오늘은 중반 공부 중에서 가장 어렵다고 할 수 있는 침투와 삭감, 즉 삭감의 경계에 관련된 거. 여기 백세력이 아주 강한데 어디로 삭감 가는 게 가장 좋은 자리인가, 이걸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바둑은 프로 초일류 기사들의 바둑 중에서 중간 과정에서 인공지능이 제시한 참고도에서 나온 장면도입니다. 자, 이 장면 백의 세력 어떻게 나온 건지 여기까지의 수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소목과 소목, 화점과 화점 걸치고 입구자 받고 세 칸 높게 받았습니다. 그리고 저하기에서 많이 본 인공지능 정석이 나왔죠. 그리고 또 우하기에도 삼삼에 쳐들어가서 이렇게 역시 인공지능 정석, 아주 많이 나오는 인공지능 정석인데요. 여기 젖혔을 때 같이 되젖히는 수도 있지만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최근에 또 아, 프로들 사이에서 많이 두는 형태입니다. 그러면 흑이 빠지고 끊어서 이 석점을 버린 다음에 가만히 한 칸 뛰는 게 정수예요. 이때 흑이 우변에 다가서는 게 좋은 자리인데 지금 배석상 요거 하나를 교환하고 여기까지만 벌린 겁니다. 그랬더니 단수를 치고 이렇게 씌워서 장면도가 나온 건데, 자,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서부터 흑은 어디다 두는 게 가장 좋은가, 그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예전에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에 프로기사들은 삭감의 기준으로 뭐라고 그랬냐면 삭감의 세력이 되는 요 자리와 요 돌, 기본이 되는 게 이 돌과 이 돌이죠. 여기 일직선상으로 쭉 연결을 해요. 요 선보다 바깥쪽으로 삭감을 하라고 했습니다. 이게 이제 인공지능 이전의 수법이에요. 그러면 요 정도가 되겠죠. 이쪽이 더 강하니까 상대적으로 좀 약한 쪽으로, 강한 쪽에서는 뭐, 강한 돌에서는 좀 멀리 가라고 그랬으니까 좀 멀리 갔죠. 그러면서 선 바깥에, 그래서 요 자리가 딱 급소입니다. 그럼 여기다 두면 백은 만족해서 이렇게 아, 지키겠죠. 상대방이 안 들어왔으니까. 그러면 다음엔 경계선이 조금 축소됐습니다. 요돌과 요돌의 경계선, 요돌과 요돌의 경계선. 그러니까 이 경계선에 살짝 바뀌니까 여기까지 갈 수 있죠. 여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백은 붙여서 하변을 지키게 되는데, 이때 흑이 하나 붙이는 거예요. 응수타진인데 백은 지금은 이게 참는 게 정수입니다. 이때 잡힌 줄 알았던 흑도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가능해요. 이렇게 둬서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. 그러면 호구 쳐서 지키고 백도 여기를 지키는데 그때 요거 치받으면 이렇게 받습니다. 이거 한 점 먹으면 어떡하냐? 주는 거죠. 이거 지금 먹고 있을 여유가 없습니다. 이거를 지금 먹는 거는 후수잖아요. 큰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건 지금 안 잡고 나중에 어떻게 둘 거냐를 내버려 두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? 흑이 너무 바깥으로 삭감을 했는데 과거에 사람이 만든 수법, 이렇게 삭감하면 흑이 쫄딱 망했을까요? 아닙니다. 원래, 어, 장면도까지 해서는 원래 딱 오 대 오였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흑이 영 점 삼 집 나빠요. 그러니까 과거에 좀, 좀 덜 들어가라고, 덜 들어가라고 프로기사가 말했던 이 수법, 이 삭감의 수법도 생각만큼 많이 불리하진 않다. 근데 인공지능은 워낙 타이트하게 두니까 영 점 일 집의 손해도 용납하지 않으니까 좋은 수라고 안 그럴 뿐이지, 제가 볼 때는 예전에 아, 사람들 프로기사가 만든 삭감의 수법으로 한 칸 경계선보다 좀 바깥으로 두는 것도 그렇게까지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되면 큰 싸움은 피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지금 앞으로 다시 한번 가보시면, 자, 이 장면에서 이렇게까지 그 바깥으로 왔는데 여기다 대고 씌워서 공격하는 건 말이 안 되죠. 이거 그냥 대충 아무데나 도망가도 되고 푹 들어와도 잡힐 돌이 아니기 때문에, 아, 이런 정도의 삭감은 아주 그 싸움을 안 하겠다는 안전한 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두고 여기를 뒀는데 이 싸움을 안 하겠다고 한다면 왜 응수타진을 했냐? 이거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냐? 근데 이 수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한 거예요. 여기서 백이 최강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요 날일자는 건너붙인 여기다 두는 건데, 그러면 흑은 또 싸움을 회피해서 가만히 들어요. 그럼 도래체면상 여기를 차단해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그리고 받아주면 도망가요. 그럼 여기 백도 이렇게 쫓아야 되는데 여기 큰 곳을 차지하죠. 이렇게 돼서 여기 두면 여기 붙여서 뭐하는 수법을 노릴 때 지켜놓고 계속 쫓으면 또 도망갑니다. 이것도 충분히 가능해요. 이것도 그냥 쌍방간에 아, 사람 봐도 그냥 오 대 오. 백이 아까 조금 그 좋다고 그랬던 거 영 점 삼 집 좋다 그랬잖아요. 요것도 딱 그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반발하는 수가 안 되는 건 아닌데 흑이 붙여서 반발을 당했지만 결과가 비슷하고 이 역시 큰 싸움은 없이 흑이 도망가고 있기 때문에 비슷하다. 사람 바둑은 완전 오 대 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영 점 삼사 집 차이는 그냥 오 대 오예요. 다만 이게 싫어서 백이 싸움을 하겠다 하고 두는 거는 이 젖히는 수잖아요. 어딜 붙여하고 젖힌 건데 이거는 백의 욕심입니다. 왜냐면 끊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? 만약에 여기를 뻗으면 이렇게 뚫리잖아요. 젖힌다든가 하는 거는 뭐 언제든지 이렇게만 먹어도 이쪽 움직이는 걸 감안하면 백이 쫄딱 망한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결국은 여기 이어야 되는 건데 흑이 이렇게 들어와 주면 싸우겠다는 건데 안 들어간다니까요. 그건 싸움을 할 생각이 없어요.
이렇게 한 점을 잡습니다. 그러면 요 축머리를 보고, 당장 축머리는 아니지만 싸움거리를 이렇게 예, 백이 계속해서 시비를 걸 수 있는데, 그럼에도 지금 축이에요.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흑한테 양보를 얻어낸 걸로 만족하고 이렇게 가변을 지켜야 되는데, 어느새 그러고 봤더니 흑의 중앙 돌들이 빵 따내면서 엄청 두터워졌죠. 그리고 여기는 백집이 된 건 맞는데, 그렇게 되면 흑은 막힘없이 젖혀 있는 걸 선수합니다. 그러면 백은 손을 뺄 수가 없어요. 그거 한 수로 지켜지는 집이기 때문에 받아야 되는데, 이렇게 해놓고 백이 가변에 큰 집을 만들었지만 백은 단가죠. 여기에서 상변에 이런 곳 또는 좌변에 이런 곳, 이런 곳만 둬도 흑이 거의 한 집 가까이 좋고, 좀 강수로 여태까지 안, 쓰, 안 싸우던 흑이 싸우겠다고 이런 데 붙이는 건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, 이런 강수를 둬도 여기 중앙에 세력이 있기 때문에 흑이 한 집 이상 좋습니다. 승률은 한 육십사 퍼센트 정도 돼요. 그러니까 이런 식의 반발은 백이 무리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천천한 삭감도 백의 반발을 얻어내면 더 좋을 수 있다, 이런 증거죠. 자, 그러면 애초에 이렇게 두고 여기로 왔을 때 좀 요거까지 하나 해서 득을 보면 안 될까? 이건 뭐냐면 끊을 거 아니에요. 그때 붙여서 요걸 두면 뭐 이렇게 둬서 뭐 이쪽을 나간다. 이렇게 두면 양단수니까 뭐 이런 걸 노리는 건데, 아, 이거는 혼자만의 생각이죠. 여기 붙이면은 백은 이 단수를 치고 만족합니다. 중앙 쪽을. 여기 두 뚫으면 어떡하냐? 그냥 빵 따내요. 이렇게 중앙에 백에 빵 따냄이 있으면 이게 중앙 빵 따냄이거든요. 어마어마한 위력이죠. 지금도 이 흑두점이 움직이려면 움직일 수 있겠지만, 예를 들어 이렇게 움직이고 나서 보면 거의 잡혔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도망가는 과정이 너무 험난해서 안 살리는 게 득인 경우도 있는 겁니다. 그럼 이렇게 되는 결과로 어느 정도 차이냐? 여기까지 푹 들어가라고 하는데 이게 블루 스팟이거든요. 블루 스팟을 흑이 뒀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흑의 승률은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고 세 집 이상 불리합니다. 다 깬 것 같지만 빵 따냄을 준 게 그만큼 나쁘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수법은 그 좀 과합니다. 이번에는 그 흑의 과한수 말고 백의 과한수를 보겠습니다. 이렇게 살짝 갔는데도 야, 나는 싸우고 싶은데 네가 안 싸우겠다고, 에이 싸우자 하고 이렇게 입구자 붙여서 끌어가는 건데요. 이건 진짜 무리입니다. 단수를 치고 콱 이으면 봉쇄도 안 되고요. 여기 두 점 다시 움직이는 게 있기 때문에 백이 무리예요. 여기서 계속 싸우겠다라고 해서 막 공격을 하면 이런 데 움직인다든가 푹 들어간다든가 하면 쫄딱 망하는 거고, 이거는 뭐 어느 순간에 여섯, 일곱 집 차이로 확 벌어지니까 이런 수는 안 되고요. 여기서라도 백이 정신을 차리고 이렇게 두 점을 잡아놓고 두면 요거는 백이 약간 불리하지만 거의 오 대 오라고 할 수 있는 진행. 한번 반발을 했지만 잘못한 걸 반성하고 이렇게 지켜놓으면 어쨌든 요건 튼튼하고 둘 중에 하나는 곰마가 될 수 있으니까 아, 백이 거의 오 대 오에서 약간 불리한 정도, 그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런 장면에서 이런 붙여 끊는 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나쁜 모양이고 안 두는 게 낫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이수, 이 멀리서 과거 인간이 말한, 어, 삭감 기준, 이렇게 경계선을 그었을 때 그 바깥에 두는 걸 했는데, 그럼 경계선상 그 선 안으로 들어오면 어떡하냐? 딱 선이죠, 선. 일직선상에 두면 어떡할까? 다시는 이수에도 흑은, 어, 느슨하게 삭감한 거라는 게 인공지능의 의견이에요. 흑이 이렇게 느슨하게 삭감했기 때문에 백은 물러서서 만족한다 라는 거고, 한 칸 뛰어서 그 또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지금은 이 날일자 건너붙이는 게 축머리가 여기 걸려서 이게 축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되는 거는 흑이 좋은 결과가 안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론 지키는 수도 있고요. 여기서 이렇게 안 두고 한 칸 뛰어서 지키는데, 요 수는 뭘 노리는 거냐? 여기 흑이 움직이는 걸 노리는 거예요. 그래서 백이 받아놓으면 이렇게 붙여갖고 이런 응수를 물어보는 게 있는데, 이렇게 하면은 쌍방 잘 타협이 된 겁니다. 이거는 어느 정도 차이냐? 요거는 흑이 조금 나빠요. 여기 끊어서 여기 붙이고 끊고 이런 수법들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적절한 삭감처럼 여기까지는 왔지만 이런 수법들이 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에 이런 데를 두고, 이런 게 아주 좋은 자리긴 하지만 어, 흑이 한 일 점 이 집 정도 불리하다. 그래서 삭감으로 일직선상으로 오는 거는 오히려 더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면 흑은 안전하게만 두는 거로는 이길 수 없고요. 요 두 개를 둔 다음에는 이걸 움직여야 돼요. 이렇게 삭감을 갔을 때는 움직여서 싸우겠다. 여기 두 개 또 잡히는 게 아니라 바로 싸우겠다고 움직여야 되는 거고, 그러면 이제 백은 요런 거 하나 교환하고, 여기에 이제 교환하는 게 약간 이득입니다. 그리고 우변을 지키면 흑도 요거 하나 두고 이렇게 살려 나오겠죠. 뭐 이렇게 해서 두는데, 이 형태는 복잡한 전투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. 지금 흑이 여기 하나만 두고 움직이면 이거는 어, 흑이 싸우겠다라는 뜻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백도 흑도 둘 다 어려운 모양. 싸움을 다 더 잘하는 사람이 이기는 그런 모양이 되는 거죠. 다음에 이제 이렇게 두면은 잡히지는 않는다. 이런 걸 생각하면서 두셔야 되는데 너무 어렵죠. 그래서 저는 이 경계선상으로 둔 다음에 이렇게 싸우는 거를 전혀 추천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. 그렇게 두는 거는 원하지 않아요. 그리고 다시는 다른 수법도 있어요. 아까 음, 이렇게 해서 여기를 두고 이걸 지켰을 때 여기 붙인 수가 안 좋다 그랬잖아요. 요 붙인 수가 안 좋은 거예요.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빠져놓고 이렇게 교환한 다음에 이렇게 지켜놓아서 이렇게 두면 일단 평범하게는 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평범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도 이렇게 놓고는 결국은 여기를 붙이지 않고 있다가 백이 먼저 들여다본다든가 해서 칩이 커지면 좀 불리해질 수 있기 때문에 붙여야 되거든요. 그러면 지금은 백도 젖혀서 반발을 해요. 이렇게. 그러면 또 전면전이 나오는 겁니다. 이걸 뚫고 이렇게 돼서 뚫는 모양이 나오는데 결국은 이 흑돌이 여기 끊기는 거를 부담으로 생각하고 바둑을 둬야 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. 그럼 백이 여기를 또 젖혀 있습니다. 이걸 받아주고 있으면 여기 끊겼을 때 대책이 없어요. 이런 거를 둘 수가 없잖아요. 다 잡히니까. 이거는 너무 흑이 손해가 큽니다. 이건 안 되고, 그렇다고 여기를 이렇게 지키는 건 요걸 해놨기 때문에 여기 늘고 또는 여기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쪽 석점을 압박하는 게 됩니다. 요걸 두면 어떡하냐? 이으면 돼요. 위아래로 넘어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런 형태로 이, 이, 이쪽에 하중앙에 엄청난 백집이 생기면 흑이 불리한 거다. 그러니까 싸움을 피하겠다라고 두는 게 꼭 좋은 건 아니다. 그러면 결국 이제 여기 끊기면 안 되니까 그건 여기 못 지키고 여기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요거 한 점 끊으면 또 이쪽 돌들도 약간 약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식의 싸움, 이게 아, 흑이 오 대 오긴 한데 너무 난해한 싸움으로 가기 때문에 이것도 별로 추천하지 않는다. 그래서 저는 이런 모양에서 예, 애초에 장면도에서 지금 이 경계선상으로 들어온 수가 항상 그렇지는 않겠지만 의외로 많은 싸움을 불러일으키는 수가 이 경계선으로 들어오는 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인공지능 검토도 그렇고 예전에 요 정도 들어갔을 때 항상 많은 싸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. 특히 받아준 다음에도 싸움을 피할 수가 없다라면은 낮게 들어갈 이유가 없다. 아까처럼 차라리 늦, 늦, 늦춰서 들어온 거죠. 아니면 경계선으로 들어오는 거는 이거는 깊숙한 것도 아니고 그 늦춰서 들어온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정쩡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싸움을 하겠다, 나 싸움 봐도 좋아라고 할 때는 오히려 이 수가 더 싸움을 유도하는 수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인공지능의 블루 스팟은 들어가라는 거예요. 이 경계선보다 들어갔는데 사실 요 두 개는 세력인 건 맞지만은 이쪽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세력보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. 만약에 백돌이 여기 지켜져 있다면 여긴 깊죠. 그런데 이쪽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수도 가능하다라고 합니다. 인공지능은 이 수에 대해서도 뭐라 그러냐? 오선인데 오선 지키면 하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켜놓고 나면 이렇게 바깥으로 멀찌감치 도망가잖아요. 오히려 싸움이 안 나옵니다. 여기는 이미 충분히 삭감을 했기 때문에 붙여서 깨겠다 이런 욕심을 흑이 부릴 이유도 없고, 이렇게 돼서 바둑이 거의 오 대 오로 가는 거다 라는 뜻입니다. 요게 정해라면 정해예요. 전체 모양에서 정해도입니다. 흑이 여기까지 들어가는 게 가능하다 라는 게 오늘 정해도입니다. 여기가 정해도, 여기까지 들어가고 받아줄 때 느슨하게 이렇게 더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. 이미 충분히 삭감을 했기 때문에 삭감의 급수는 요 정도. 만약에 삭감 요 자리 또는 요 자리 요 자리 정수인데까지 봤는데요. 아예 흑이 푹 들어가면 어떡할까요? 아예 쑥 들어왔습니다. 이러면 당연히 백이 모자 씌워서 공격을 하겠죠. 그럼 이 돌은 잡힐까요? 사실은 여기 약점이 많아서 잡히지 않아요. 이런 데 두고 여기 둬서 이제 끊고 나오는 거를 노리면 안 잡힙니다. 근데 이런 백의 강공을 다 받아내야 돼요. 이렇게 해서 다 받아내야 됩니다. 여기에서 이거 끊고 이렇게 나오면 단수 칠 때 이런 게 되는 거예요. 단수 치고 나올 때 이 돌이 여기 나올 때 요 돌 죽는 게 싫어갖고 뭐 이런 식으로 둔다면 흑도 해볼만 하죠. 흑도 해볼만 한데 이게 아니라 백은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잡아버리고 맙니다. 요 한 점 먹고 이렇게 되는 거는 별게 없어요. 이쪽이 다 아, 다치는 것도 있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딴다든가 이렇게 하면 백의 세력이 좋아서 깬 게 생각보다 별로 크지 않다. 또 좀 만약 이 돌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은 여길 끊으면 이렇게 줘서 주고 이쪽을 잡으러 가는 것도 가능할 때 그때 이쪽을 줄 수도 있는 거예요. 다 잡으면 이건 굉장히 크거든요. 왜냐하면 세력도 얻고 잡기도 한다면. 근데 이게 어렵다면 이렇게 안 두는 거고, 그래서 흑이 여기 어디 끊는 거는 무리고요. 이렇게 두면은 이제 이때는 받아야 되거든요. 또 이렇게 입구자 두면 살았죠. 흑이 백집에 들어가서 다 부수고 살았어요. 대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죠. 침투해서 대성공. 그런데 지금 이 형태가 되면 백이 선수를 잡아서 상변에 큰 곳을 가갖고 백이 오히려 한 집 정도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인공지능 시대에는 들어오면은 인공지능은 워낙 수습을 잘하기 때문에 잘 잡히지는 않아요. 그런데 사람을 일단 이렇게 인공지능처럼 잘 깨끗하게 사는 수를 찾아내기도 어려울 뿐더러 살아도 한 집 불리하니까 안 좋은 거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아, 다른 형태 또 한번 보겠습니다. 이런 데에서 우리 들여다보는 거 많이 하죠. 그러면 보통 안 받고 반발해요.
내친 걸음으로 끊으면 요거 하나 교환하고 지켜놓습니다. 밀면 한 칸 뛰어요. 그럼 이 정도로 어느 정도 삭감이 되고 잘 깨진 것 같지만 지금은 이 형태는 백이 뭐 요런 거를 와서 공격을 한다든가 아니면 한 칸 뛰어서 크게 공격한다든가 아니면 뭐 성동격서 이런 거로 이런 데 갖다 붙여서 공격을 한다든가 하면은 어느 쪽을 두던 다 백이 한 집 이상 좋습니다. 제일 좋은 건 이거를 하나 교환을 하나 해놓고 이렇게 급소를 가서 공격을 하라는 건데 도망갈 때 요 한 점을 잡는다든가 하면은 이건 일 점 육 집 이상 백이 좋다. 그래서 이렇게 들여다봐서 한번 응수를 묻는 거는 어떤 때에 따라서 좋은 경우도 있지만 이런 경우에는 좋지 않다라는 거고요. 또 이차모단처럼 이거 굳이 받아준다 해서 그게 엄청나게 좋아지는 것도 아니에요. 왜냐면 내 친구로 이렇게 올 때 씌워서 공격을 하면은 수습을 잘해야 되는데 이게 하나 있다고 해서 엄청난 득도 아니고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요 자리가 아까 안 했던 자리죠. 여기 세 개만 하고 여기 세 개만 하고 안 했던 자리긴 한데 여기까지 오면은 씌워서 공격합니다. 이렇게 해서 요 돌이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씌워서 공격을 당하면 결국은 요 안에서 수습을 해야 되는데 이 삭감을 좀 어정쩡하게 와서 공격을 당하는 모습이 되면 수습이 그렇게 쉽지 않아요. 뒤늦게 이런 거 움직이고 이런 맥점 두고 이렇게 해도 결과가 좋지 않기 때문에 뭐 다 죽는다거나 그렇진 않지만 대체로 그 흑이 약간은 나쁘다. 요건 뭐 단수 쳤을 때 이어도 그만입니다. 여기 한 점 잡히는 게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모양은 안 두는 게 좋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어 정답은 오늘 정의는 요 자리, 요 선에서 여기까지 들어오는 건데, 그러면 정의는 아닌데 살짝 한 칸 옆에 요 정도 들어가면 어떠냐? 정의는 아니죠. 이쪽 약점 쪽, 백의 약점 쪽에 더 가까이 갔습니다. 근데 이렇게 오면은 일단 쉬워요. 얘가 도망가는 동안에, 수습을 하는 동안에 내 약점을 스스로 치료하겠다라는 겁니다. 지켜놓고 수습을 강요하는 거예요. 나와서 끊는 거. 그럼 결국 이렇게 중앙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는데 젖혀도 괜찮고요. 뒤로 받아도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. 한 판의 바둑이에요. 오 대 오. 지금 이거는 흑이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절묘하게 수습을 잘해서 백이 오히려 약간 괜찮은 오 대 오인 건데, 사람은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수습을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되면 오히려 더 백이 좋을 수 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아, 오 대 오긴 오 대 오예요. 근데 굉장히 수습을 잘하시는 분만 가능한 수법이다. 또 그래서 이런 뭐, 아, 침투가 왔을 때 모자심으로 공격을 안 하고 내버려 두는 경우도 있어요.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. 요들 움직이는 거 제한하는 겁니다. 그래도 움직인다? 받아놓고 같이 시켜놓고 두는 거예요. 여전히 곰마고요. 이런 거 왔을 때도 반반하고 도망가면 이 넉점만 공격을 합니다. 생각보다 이런 세력은 그냥 더 이상 집으로 만들려고 하지 않고 내버려 두고만 있어도 어느 정도는 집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그냥 여기 왔을 때 아까처럼 이렇게 밑으로 받아도 오선이잖아요. 오선으로 받아놓는 것도 괜찮아요. 이렇게 둘 때 큰 자리 가고 오면 또 우변을 이렇게 지키고 이렇게 되면 이것도 그냥 오 대 오다. 그래서 인공지능 시, 시대에는 과거에처럼 멀리서 삭감을 들어가지는 않는다. 근데 멀리서 삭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삭감과 침투 굉장히 어렵죠. 이걸 잘해야 사실은 진정한 고수고 몸싸움이 나올 때 그걸 잘 버티면 초고수로 올라갈 수 있는 건데, 아, 오늘은 저는 그 초고수로 가는 것 전 단계, 그 싸움을 다 하는 건 수읽기가 굉장히 강해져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대와 나는 거리를 두고서 싸우는 게 좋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약점이 있을 때는 어, 요 정도로 들어가는 것, 만약에 약점이 없고 강하다 그러면 경계선으로 들어가는 것, 그런 것이 삭감의 기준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오늘 강의 정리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